빙글빙글 돌아가는 나의 하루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편의점에서 정말 뵙기 귀한 분을 가지고 왔어요. 나만 그럴 수도 있지만. 짜란! 초코비 빅 마카롱 딸기 맛이랑 초코맛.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산 초코비 초코우유. 이거는 얘네 둘 다 사연이 있어요. 뭔지 아세요? 얘는 씨유에 팔고 얘는 지에스에 팔거든요. 맨날 씨유랑 지에스를 갈 때마다 있나 없나 확인을 해보는데 맨날 없는 거야. 오늘날도 아 오늘도 없네 했는데 갑자기 눈앞에 탁 나타난 거지. 나의 눈앞에. 내 눈앞에 나타난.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은 초코비 빅 초코부터 먹어볼게요. 여기 메시지 카드가 있어요. 오! 완전 동글동글한 마카롱 그 자체.
크다.
오! 진짜 크다. 두께 봐, 두께. 여기 보이나?
빅맥이네.
응. 두께 장난 아닌데? 와. 대박. 오! 아, 뭐야. 메시지 카드는 철수가 나왔네요. 한번 읽어드리죠. 오, 멋진 멘트인데요? 나에게 반했군. 철수, 옛날 일기 철수는 좀 자뻑이 심하더라고요. 저 얼마 전에 맹구가 진짜 멋있는 포인트 있는 거 봤어요. 뭔지 아세요? 짱구가 도시락 먹는데 피망만 남기고 먹은 거예요. 처음에 유리한테 유리야 이거 먹으면 뭐 여자들은 피부가 좋아지고 어쩌고 하면서 주는데 유리가 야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막 하다 옆에서 철수가 막 뭐지? 짱구 보고 너 먹기 싫은 거를 왜 친구한테 그렇게 미루고 하는 거야 하면서 그래가지고 짱구가 나는 미루는 게 아니라 양보한 거야 하면서 <laughs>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옆에 그 짱구 옆에 훈이였거든요. 훈이한테 짱구가 훈아 이거 먹어주면 안 돼? 하니까 짱구가 아니 아니 훈이가 알겠다면서 먹어줬어. 이번만 먹어줄게 하면서 멋있더라.
짱구 일진이네.
아니 멋있었어.
자기 싫은 거 너한테 넘기고.
응. 먹어볼게. 짱구는 일진이 아니라 순수한 어린아이야.
음! 음!
맛있어?
음!
초콜릿 맛이야?
음! 음! 미안해. 이 초코가 진짜 꾸덕꾸덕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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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생긴 거 되게 퍼석하게 생겼거든? 음. 생긴 거 되게 퍼석하게 생겼는데 진짜 맛있어. 근데 막 엄청 단 이런 초코가 아니라
좀 약간 다크 초코 느낌?
음, 적당히 달면서도 맛있는.
음. 이 딸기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?
음. 이거 먹어요?
아니.
음, 음, 너무. 다음은 딸기 마카롱 먹어볼게요. 음! 와, 딸기향 대박!
인위적인 딸기 향이야?
응.
아니면 그 딸기 우유 느낌?
응. 응, 딸기 우유의 딸기 느낌?
음.
응, 나 살짝 크레, 크레센도 알아, 크레센도?
크레센도.
크레센도 딸기 향 나. 음, 유리의, 유리의 메시지 카드가 나왔는데, 유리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망한 것 같아. 음! 딸기는 되게 가벼운 느낌이야. 딸기가 엄청 진하지 않고 약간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. 괜찮은데? 딸, 딸기 맛있다. 음, 음, 칩 같은 것도 박혀있어. 음. 음. 우유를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단맛이 많이 나네. 아무튼 이렇게 먹어봤는데 제가 드디어 만나서 먹어봤는데 꽤 맛있고 괜찮네요. 좋아요. 근데 한 개는 다 못 먹을 것 같아. 너무 달아가지고. 너무 달고 크고 그래서 한 개는 통째로 다 못 먹을 것 같고 생각보다 많이 다네. 음. 아무튼 그랬어요. 어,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냐를 나는 고를 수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좀 다른 맛으로 맛있거든. 얘는, 그러니까 나는 정말 진하고 단 거 좋아한다 하면은 초코. 나는 그래도 너무 단 거는 별로고 그래도 조금 상콤하고 가벼운 그런 맛이 좋아한다 하면은 딸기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은 전 이만 그만 먹고 다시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